안녕하세요, 고부드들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벤츠 EQS 580입니다. 2023년식이며 1 0로 k m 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선호도 높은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2 2인치휠 타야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열선 시트 통풍 시트입니다. 핸들입니다. 헤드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이 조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 거리는 13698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페시아입니다. 후방 카메라, 라운드뷰 전방 카메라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스마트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